2020년 7월 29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육신에 따라 우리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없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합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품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않고 정당한 대가로 여겨지나 일하지 않고도 경건치 않은 사람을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의 믿음이 의로 여겨집니다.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사람의 복에 대해 다윗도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불법을 용서하시고 죄를 덮어주시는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않으실 사람은 복이 있다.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밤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우리 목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아멘.
7월 29일 수요일 아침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를 다 요약하는 표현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이런 이신칭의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신칭의란 말은 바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믿음 구원보다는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식의 행위 구원을 더 선호합니다. 절에 가면 108배도 하기도 하는데요. 3000배를 하라고 하는 그런 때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3000번을 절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땀이 비오듯 하고 허리가 끊어질 정도까지 느껴진답니다. 그런데도 불교에서는 3000배를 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또 그걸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복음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 죽어가고 있을 때 모세가 놋뱀을 장대에 달아 높이 올리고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낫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21장에 실제로 이 사건이 이루어지지요. 하나님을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살기 위해서 그들이 해야 될 일들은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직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그 놋뱀을 바라보는 일만 중요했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상당수의 사람들이 놋뱀을 쳐다보지 않고 그냥 죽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자리에 3,000배를 하라고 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했을 겁니다. 왜냐? 행위로서 하는 것이 자기에게 안심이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참 색다르면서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제시하신 유일한 구원의 길인 복음을 거절한 것과 똑같은 일들입니다. 인간 편에서 자랑할 것이 그 복음 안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굳이 그 길로 가지 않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 향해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도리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던 아브라함과 다윗을 들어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육신에 따라 우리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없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구약의 인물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믿음의 조상입니다. 율법이 세워지기 500년 전 사람입니다. 자, 그는 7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해서 지체 없이 고향을 떠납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온 가족을 이끌고 타향으로 떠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아브라함에게도 실수가 많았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자면 첫 번째, 기근이 들어 애굽에 내려갔다가 바로가 사라의 아름다움 때문에 이 아브라함을 죽이고 아내를 취할까 봐 두려워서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죠. 꼭 거짓말이냐라고 할 수 있지만 아내라고 밝히는 것이 더 맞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아내를 누이라고 이야기하고 대신 많은 재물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로 애굽의 여종 하갈을 아내로 취하여 자식을 낳았던 일들 또한 아브라함에게는 실수였습니다. 세 번째로 그랄에 거하면서 거기서도 목숨이 두려워 또 한 번 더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고 아비멜렉에게 주었다가 돌려받은 일도 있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의 상징으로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얻으리라는 약속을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상황에 따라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인간의 권력을 두려워하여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자기 아내 팔아먹을 남편이 어디 있습니까? 또 그런 남편을 향해 우리가 어찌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의롭다고 칭하셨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창세기 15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성경을 통틀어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는 최초의 기록입니다. 아브라함이 의인으로 인정받게 된 순간에는 그가 오히려 신앙적으로 가장 큰 위기에 빠져 있던 때였습니다. 그는 약속을 믿고 신앙생활을 했지만 10년이 다 되어도 약속이 이루어질 기미조차 보이지 않으니까 절망하고 실의와 좌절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와 하늘의 무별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 말씀을 믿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바랄 수 없는 중에도 아브라함은 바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크게 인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근거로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믿음이 떨어지는 그때가 바로 믿음이 가장 확실하게 드러나야 될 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상황은 좋지 않고 환경은 어려워져도 그때가 바로 믿음이 역사할 때인 것입니다. 오늘 교역자들과 같이 식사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시니어들이 전쟁을 겪으셨기 때문에 전쟁 때가 더 힘들고 지금은 좀 견딜 수 있는 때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니어들 입장에서 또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쟁 때 힘들었어도 그래도 가까운 사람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가까운 사람을 같이 함께 할 수가 없어서 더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가 더욱더 하나님 바라봐야 될 때입니다. 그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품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않고 정당한 대가로 여겨지나 일하지 않고도 경건치 않은 사람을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의 믿음이 의로 여겨집니다.
두 번째로 이제 다윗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율법이 있은 지 500년 후에 나타난 인물입니다. 이 다윗을 통해 하나님이 또 어떤 분인지가 드러납니다. 자, 일을 한 노동자에게 삯을 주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그걸 보고 우리가 은혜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노동자는 일을 함으로 그 삯을 받을 수 있는 채권자가 되고 고용주는 지불의 의무가 있는 채무자가 되어집니다. 노동이란 대가를 내가 지불했으니 당연히 그 임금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이처럼 사람들이 행함으로 의롭게 되었으면 그 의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빚이 되는 것이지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열심히 도덕을 행하고 의를 행해서 의인이 되면 오히려 의를 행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빚쟁이처럼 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은혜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이죠. 일하는 자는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않고 당연히 받을 것으로 여기지만 일을 하지 아니하고 죄만 지은 자에게는 품삯이 주어진다면 이것은 순전히 은혜입니다. 여기에 바로 복음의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경건치 아니하여도 믿는 자를 의로운 자로 여기십니다. 여러분, 다윗은 율법 시대에 살았지만 사죄의 은혜를 덧입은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가장 대표적인 죄인이었던 것이죠. 그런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는 믿는 자의 행복에 대해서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사람의 복에 대해 다윗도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불법을 용서하시고 죄를 덮어주시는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않으실 사람은 복이 있다.
다윗은 뛰어난 장수였고 놀라운 정치가였고 아름다운 시를 지은 시인이었고 탁월한 음악가였습니다. 그는 아무 죄 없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에도 시를 읊고 비파를 뜯었습니다. 그가 비파를 뜯으며 노래를 부를 때에는 악령에 시달리던 사울 같은 사람도 상쾌한 마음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의 권세와 부귀영화를 한 몸에 지녔습니다. 이런 그의 인간적인 조건을 볼 때 다윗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노래하며 이런 것에 인생에 참 행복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사죄의 은혜를 받은 자가 가장 행복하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무고하게 전쟁터에서 피 흘려 죽게 만든 사람입니다. 이것 때문에 악몽을 꿈꾸고 심각한 괴로움에 시달렸던 사람입니다. 그가 죄를 고백하고 토설하지 않을 때 종일 신음함으로 그 뼈가 쇠할 정도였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왕좌에 앉아 있었어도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했을 때에는 진정한 행복이 없다는 사실을 깊이 체험한 것입니다. 오히려 다윗이 맛본 진정한 행복은 오직 믿음으로 사죄의 은총을 덧입는 자만 맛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돈이 없어서 환경과 조건이 나빠서 불행한 게 결코 아닙니다. 그렇다면 돈 많은 사람, 환경 좋은 사람 다 행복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이 불행한 것은 순전히 죄 때문입니다. 심령에 죄가 있으면 인생은 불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죄가 있으면 어떤 형편에 있더라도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어떤 조건에서도 행복합니다. 그러니 무엇이 더 본질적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즐겁지 않고 좋은 옷을 입어도 마음에 은혜가 있지 않으면 결코 기쁘지 않습니다. 참된 기쁨과 행복은 죄 사함을 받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는 자가 가장 행복한 자입니다. 저는 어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부자가 되면 참 좋겠다. 우리 교인들의 환경이 좀 좋아지면 좋겠다. 요즘 신분 문제가 또 많이 시끌시끌하고 어려운데요. 우리 교인들 중에 신분 문제 풀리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신분 문제가 좀 풀려지면 좋겠다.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신분이 주어지지 않아도 하박국의 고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여러분, 그런 믿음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신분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재정도 부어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열린 문을 허락하시면 더 행복할 수 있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본질인 믿음을 먼저 붙잡고 그 믿음으로 환경도 변화시켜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단순한 믿음은 그에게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는 큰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때로부터 거의 2000년이 지난 후에 바울은 로마인들에게 의는 그들이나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같은 방식으로 주어진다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때로부터 한 4000년쯤 지난 오늘 이 바울의 편지를 읽고 묵상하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탁월한 은혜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친히 인치시는 방법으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시고, 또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으로 더 큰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여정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로 없는 자들 향해 베푸시는 놀라운 구원을 인하여 감격하며 이 구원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큰 능력이 될 수 있음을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붙잡게 하시고 다윗의 믿음을 본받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십자가의 예수님 더 사랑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